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.
폭염 속 유례없는 긴 장마가 이어지면서 경북 사과 농가에 올해 첫 탄저병이 발생했습니다.
추석 대목에 맞춰 수확을 하려던 농민들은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. 첫 소식 김지홍 기자입니다.
빨갛게 익은 사과 곳곳에 갈색 반점이 생겼습니다. 또 다른 사과는 시커멓게 썩었습니다. 곰팡이 때문에 과육이 썩는 탄저병입니다. 이 농가에서는 증상이 발견된 지 열흘 채 되지 않아 백 그루 넘게 퍼졌습니다.
병 다 와버리고 삼십 퍼센트 건졌는데 삼십 퍼센트 해봐야 약값도 안 되죠. 인건비하고. 십 일 사이에 이만큼 오니까 이거 사람 환장할 노릇 아니래요.
이달 들어 경북농업기술원이 경북의 사과 주산지 열일곱 곳에 대한 병해충 예찰을 실시한 결과 영주와 봉화 지역 두 곳에서 올해 첫 탄저병이 발견됐습니다. 사과 탄저병은 후텁지근한 날씨에 비가 오면 빗물을 타고 균이 흘러내리면서 급속도로 퍼지는 게 특징입니다. 경북 북부 지역은 이달 들어 매일 비가 내리면서 탄저병이 빠르게 확산된 것으로 추정됩니다. 전문가들은 탄저병이 과일 수확철인 구월 중순까지 발병하는 만큼 비가 그친 뒤 추가 방제 작업을 실시해야 확산을 막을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.
이게 탄저가 든지가 이제 여름은 안 되고 이제 그 바뀌어가지고 이제
사과에 등록된 그런 탄저병 약제를 이용하셔서 하시되 지침에 따라서 뭐 예를 들면 수확 며칠 전까지 사용할 수 있다. 또 가-, 살포 간격 이런 것들을 참조해서, 어, 살포해야 하겠습니다.
또 과육에 작은 반점 등 탄저병 증상이 확인되면 즉시 땅에 묻거나 분리 처리해야 한다고 당부합니다. KBS뉴스 김지홍입니다.